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차를 세우고 지금 한 20분째 약을 엄청나게 뿌립니다. 예. 예. 이 옆에도 지금 똑같은 깜빡이를 켜고 지금 약을 뿌리는 차량이 있었는데, 지금 뭐 걷기도 힘들고, 예, 숨을 쉬기도 힘들 정도로 약을 뿌리네요. 자살방지요원 긴급대응팀 차량이에요. 약을 어마어마하게 뿌리는 거 보니까 일반 자살방지요원도 아니고, 예, 공무원 긴급대응팀인 거예요. 편의점으로 한번 들어간 거 보니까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 한번 물어나 봐야 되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화학무기를 대량 살포하고 다니는지. 혹시 카니발 주인 여기 계세요? 없어요? 아, 발 아래쪽에 다 젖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약을 뿌립니다, 지금.
천천히 심호흡 해주시면서
오면은, 예, 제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통과 함께 카드 고르 시간 5초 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이네요. 영상 키자마자. 우리 아저씨! 저기 잠시만요. 이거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치료제라고 뿌리는 거 화학무기인 건 알고 계세요?
예. 모르겠어요.
예?
통화 중이에요.
예, 통화하시고 얘기 좀 하십시오.
여보세요? 아니. 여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하여튼 조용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이거 화학무기를 이렇게 뿌리면서 능청스럽게, 예, 지금 세워놓고 계속 뿌리는 거예요. 발에. 예, 세워놓고, 예. 세워놓고 능청스럽게, 예? 예? 통화하는 척 하면서, 모르는 척 하면서 약을 어마어마하게 뿌립니다. 정말, 이거 긴급대응팀 이거 살인지 새끼 이거, 어? 살인지 새끼들 이거, 어? 화학무기 살포를 이렇게 하고 다녀요. 보이지 않는다라는, 예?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응? 그 이유 하나로 이렇게 기만을 하고, 예? 전화를 껐습니다. 응? 아저씨, 전화 끊으셨어요?
네.
예, 예. 아니, 지금 뭐 긴급대응팀이신 것 같아요.
아니,
자살방지원도 아니고.
저요?
예, 약 독성이, 이건 살인적이에요. 아저씨, 제가 여기 지금 한 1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더 앉아있다가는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지금 뛰쳐나온 거예요. 차 안에 있다가.
왜요?
뭘 왜요? 자살, 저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치료제라고 해가지고 차량에 핸드폰 가방에 숨겨가지고, 예? 쏘시고 다니시는 거 화학무기예요.
제가요?
예, 예.
제가 뭘 쓰고 다녀요?
예?
어떤 걸 쓰고 다녀요?
차량을 뚫고서, 예?
예.
벽을 뚫고 차량을 뚫고, 예? 수증기 형태로 쏘는 게 치료제겠어요? 예?
저는 모르겠어요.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모르세요?
예, 예.
그러면은, 예, 지금 이 양반은 제가 웬만해서는 뭐 이렇게 영상을 찍지도 않고 그러는데 완전히 살인적으로 약을 뿌리시는 긴급대응팀입니다.
예.
예, 알았어요. 모르시면 됐고요.
네.
여러분들 저기 뭐야 그 명단은 여기 법치주의 국가라 고스란히 전쟁이 나도 안 없어지니까 제가 반드시 이거 국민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찾아서 화학무기 살포를 그 대가를 치르게 할 겁니다.
예. 예, 예.
화학무기 살포는 모르고 하시면 무기징역, 알고 하시면 사형입니다.
네네.
예, 예. 네네 그럽니다. 모른다면서 네네 그럽니다. 말이나 됩니까? 예? 예? 여러분들 이 자살, 조직 스토킹 당하시는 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딱 깜빡이 딱 켜고요. 여기 지금 깜빡이 켤 일이 없어요. 차가 다니질 않는데 무슨 깜빡이 켭니까? 여기다 대고. 예? 예? 살인적인 약을 여기다 대고 뿌리면서 그 얘기하는 와중에도 약을 뿌리기 위해서 통화하는 척하고, 응?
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인터넷을 통해.
아유, 예? 저 사람들 저 얼굴 표정 보십시오. 자신들도 그 약에 고통이 힘들거든요. 어? 완전히 그냥 얼굴이 다 그냥 막 바짝 그냥, 어? 눈썹이 위로 쭉 올라가 가지고, 응? 자신들도 그 차에다가 그 설치해가지고 뿌리고 다니면 엄청난 고통을 받거든요. 응? 이제는 뭐 이게 뭐, 응? 응? 모른다라고 될 일도 아니고요. 국민 2천만 명한테 자살 방지원으로 1000만 명 이상 2천만 명에게 치료제라고 해가지고 핸드폰 가방에 차량에 숨겨가지고 쏘는데 모른다라고 그러면 말이 됩니까? 애들 장난치자는 거지. 예? 사형 당해야죠, 그런 놈들은. 예? 끝까지 모른다라고 그러고, 예? 저렇게 기만하면서 약 뿌리고 화학무기 뿌리고 다니는 놈들은 사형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